전국에 계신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캠퍼스 멘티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깔끔한 멘토 네, 설춘환 교수입니다. 어, 요즘에 아주 이십 대 젊은 분들이 크게 된 열기 또는 어, 공부에 대한 열기가 아주 어, 뜨겁습니다. 어, 실제 제가 운영하는 그 일 년 투자 클럽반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제일 어리신 분이 어, 이십 대, 에, 제일 많으신 분이 예전엔 칠십 대, 지금은 육십 대. 에, 사실은 이제 나이의 갭이 벌써 뭐 한, 어, 사십 살 이상의, 어, 차이가 난다. 어, 한 육십, 한 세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는데요. 아, 그 열정을 저도 이제, 음, 본받아서 그 열정을 제가 이제 우리 멘티반 여러분들에게, 아, 나누어드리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가장 공신력 있는 강의를 지향하고요. 아, 이번 이제 삼월 십일일부터는, 음, 제일 기, 어, 오전 임장반도 한번 하게 되는 건데, 여러분들도 사실 우리 멘티반 여러분들은 전국에 계시잖아요. 다 오기 어려우니까 직접 현장에 가셔가지고, 아, 체크하는 습관, 체크리스트, 아, 궁금한 게 있으면 저희 네이버 카페, 어, 설춘환 캠퍼스에서 질문해 주시면 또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인천 가좌동에 있는, 어, 하나의 물건을 이제 소개하도록 합니다. 가좌동 하면 두 군데가 딱 생각나네요. 아, 인천 서구의 가좌동, 또 일산의 서구의 가좌동, 이렇게 또, 어, 생각이, 아, 난다. 두 군데 모두 뭐, 음, 나쁘지 않다. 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가좌는, 어, 서부 여성회관역이죠. 예, 인천 이 호선 경전철, 그다음에 또 가좌역 딱 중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딱, 아, 중간에 있다. 어, 뒤에서 보면, 어, 다세대거든요. 어, 다세대인데 뭐 위치가 다세대, 에, 나빠 보진 않습니다. 바로 옆에 이제 홈플러스가 있고, 뭐 지하철역도 뭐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아, 나쁘진 않다. 여-, 여기가 뒤에가 이제 여러분 거의 뭐, 뭐 거의, 거의 산업단지 같아요. 어, 산업단지. 그러면 약간, 음, 장단점이 있는 거죠. 사실, 어, 주거단지로서는 조금 별로일 수 있겠다. 왜? 뒤에, 어, 산업단지가 있는 거니까. 그러나, 어, 수요적인 측면에서는 또 나쁘진 않겠다. 뒤에 산업단지가 있으니까. 이런 장단점이 있는, 아, 그런, 아, 다세대 주택이라고 하는 점 우리, 어, 멘티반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요. 자, 물건을 잠깐 보면 인천지방법원 경매 십삼 개 이천십칠 타경 팔삼팔공, 아, 인천 서구 가좌동의, 아, 다세대, 어, 주택입니다. 삼 층 삼백삼 호니까 뭐 삼 층 나쁘지 않죠, 여러분? 네. 어, 현재 감정평가액이 팔천만 원이에요. 근데 두 번 유찰돼서, 어, 거의 반값 삼천구백만 원. 어, 이번 최저가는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네. 감정평가서에 있는 사진의 모습이에요. 사진의 모습. 뭐 그냥 보통은 되는 거죠, 여러분. 네. 건물의 전용 면적이 약 열두 평, 토지 면적이 여덟 평. 어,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인천 수산업협동조합이 어, 채무자에 대해서 가지는 채권이 오천삼백만 원이다. 그래서 경매를 신청한 거고요. 등기부의 근저당권 등 어, 빚의 합계액이 일억 육천만 원. 이미 어, 이를테면 음, 담보가치는 없어진 거죠. 이런 다세대는 어, 공짜로 준다고 해도 어, 여러분 가져와서는 안 되는 거죠. 이미 이제 빚이 더 많기 때문에 삼월 십구일 날 입찰에 참여하겠다라고 한다면 인천 학익동에 있는 인천지방법원에 가서 직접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십사 년산입니다. 조금 오래되었다. 네, 사 층 중에 삼 층 좋죠. 네, 그 다음에 전용은 어, 십이 점 이사 평, 뭐 나쁘지 않습니다. 대지권 팔 점 이 평, 뭐 좋다. 어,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요거는 이제 인천 수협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 낙찰되면 다 없어지는 겁니다. 항상 우리는, 어, 수협 말소 기준 권리의 날짜 이천십육 년 오월 삼십일, 어, 전입신고가 유월 십삼일, 아, 느리다, 문제없다라고 하는 점, 이렇게 한번, 어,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감정평가액이 팔천만 원, 유찰됐다가 변경됐다가 다시 유찰됐다가 유찰됐다가 이번에 삼월 십구일 날, 아, 다시 나오는 건데, 어, 이번 최저 매각 가격은, 아, 상당히 좀 매력적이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최종적으로 매각 물건 명세서를 체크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육 년 오월 삼십일자 근저당권. 그 다음에, 어, 느려. 전혀 문제가 없어. 어, 전혀 문제가 없어. 예, 어, 역시, 어, 금액만 고민해서, 아, 낙찰을 받으면, 어, 되는 사건입니다. 어, 기회가 된다면 여러분 요런 물건들은 정말, 어, 소액으로, 아, 투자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어, 뭐 저나 여러분이나 요거 이번에 뭐 한 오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는다. 그럼 본인 돈 천만 원에 한 사천만 원까지는 대출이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어, 생각이 듭니다. 어, 소액으로 투자용으로서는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이제 현장에 갔더니 임대 수요 괜찮다. 임대료 수준이 가령 뭐 한, 어, 오백에 뭐 한 삼십만 원 나온다. 오백삼십만 원. 네, 그러면 이번에, 어, 무조건, 어, 최저가에서 좀만 더해서 낙찰을 받아도, 어, 수익률은 상당히 좋은 거죠. 임대 수요와 임대료 수준을 다시 한번 체크하고, 어, 현장에 대한 어떤 분석 하신 다음에 나쁘지 않다면 삼월 십구일 날 적극적인 입찰을 해보는 것은 어떨까. 어쨌거나 현장 분석과 권리 분석은 여러분 스스로 각자 최선을 다해 주어야 한다. 어, 궁금한 내용은 저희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멘티와 멘토의 실력만큼은 대한민국 원탑 카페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더욱 건승하세요. 화이팅!